반갑습니다. 네. 네, 요리조타입니다. 오늘은 요리가 아니라 제가 삼성폰에 알고 있는 지식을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삼성폰 하면 보통 갤럭시하고 뭐 노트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종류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상태를 체크하고 그리고 점검하고 그리고 테스트하는 법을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제가 자기, 자기 폰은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진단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뭐냐, 중고폰 사고 팔 때, 네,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. 네, 첫 번째, 그럼 테스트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. 테스트 모드로 들어가려면은 전화기 표시를 한번 누르셔야 되세요. 전화기 버튼을 해서 다이얼 버튼이 뜨죠. 거기서 별 샵 칠 삼 오 삼 샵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테스트 모드가 뜹니다. 거기서 일 번. 일 번은 위에 있는 스피커예요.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잘 나오는지. 이 번은 진동입니다. 진동 잘 흔들리는지 거침없이. 네. 그리고 삼 번은 밑에 있는 스피커예요. 그리고 사 번은 이거 자동 밝기가 되는지 그거 테스트 해주는 거고요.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입니다. 오 번 같은 경우는 카메라. 네, 여기 전면 카메라죠. 네. 그리고 육 번은 셀카입니다. 셀카. 육 번은 셀카고, 그리고 칠 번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예요. 블루투스 체크하는 거예요. 네, 하면 블루투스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팔 번. 팔 번은 화면이 이제 하얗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여기 게임 같은 거 많이 보든가, 어, 게임 같은 거 많이 하든가, 뭐, 뭐 같은 것을 밝게 많이 보면 그 잔상이 남거든요. 잔상 같은 거 있는지, 그리고 아니면 이제 빛이 새든가, 아니면 어디 떨어졌을 때 그 약간 시퍼런 자국 같은 거, 핑크색이라든지 파란색, 검정색 같은 게 자국이 남을 수 있거든요. 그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하얀 화면에서 띄워서요. 그리고 구 번은 터치예요. 터치. 터치 잘 되는가 여기 체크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십 번은, 십 번은 이게 회전, 회전이죠. 방향. 그거 잘 되는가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겁니다. 이 화살표가 움직여야 돼요. 그래야지 정상적인 거거든요. 네, 안 움직이면, 안 움직이면 잘 안 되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십일 번하고 십이 번은 근접 센서거든요. 보시게 되시면 이게 지금 검정색 화면이죠. 손을 갖게 되면 이렇게 센서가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. 네, 근데 이렇게 센서가 작동을 안 하면 이 근접 센서가 이상이 있는 거예요. 네.
그리고 이제 체크해야 될 게 뭐 있냐면, 보시면 와이파이, 와이파이 잘 되는지 설정 들어가서 와이파이 연결, 이걸 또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세요. 와이파이가 있는 그대로 잘 뜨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와이파이를 설정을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을 확인해 보면 되겠죠. 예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체크해야 될 게 뭐 있냐면, 설정 들어가고, 요새 폰들은 잠금도 중요하죠. 근데 지문 잘 되는지 그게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 요새 삼성페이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뭐 여기 홍채 인식도 하고 안면 인식도 많이 하거든요. 이것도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. 잘 되는지. 이것도 서비스센터에서 이것도 수리 받으려면 돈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요. 여기 잠금 화면 및 보안이라고 있죠. 네, 여기 들어가셔서 음, 지문, 지문 가장 좋아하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 손가락을 대서 체크를 조금 해보는 게 좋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또 체크해야 될 게 이제 휴대폰 이제 정보를 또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 맨 밑에 보시면 휴대폰 정보라고 있어요. 여기 들어가게 되시면 휴대폰 이제 일련 번호하고 그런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일련 번호하고 그 아이엠아이 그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상태를 들어가게 되면 여기 보시면 최초 통화일 보이시죠? 최초 통화일. 네. 최초 통화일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뭐 근데 중고폰 사실 때 또 이게 최초 통화일 개통일자거든요. 이것도 중요하니까 한번 보시면 되실 거예요. 그래야지 사용기간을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분실, 분실폰 이제 조회를 해야 되거든요. 보면 그러면 여기 있는 아이엠아이 가격 뭐냐 아이엠아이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일련 번호가 있고 아이엠아이가 있어요. 근데 분실 조회할 때는 보통 일, 그 아이엠아이 그걸 조회를 많이 하니까 그걸 해서 번호를 알고 인터넷으로 여기서 이동전화 자급제, 이동전화 자급제 들어가면은 홈페이지가 있거든요. 이 이동전화 자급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도난 분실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. 네. 이 정도만 또 아시면 자기 폰을 또 그 자기가 좀 어느 정도 진단할 수 있고, 그리고 중고폰 사고 팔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 네. 오늘 제 그 내용이 음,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구독, 네, 구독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좋다, 좋아, 너무 좋다.
요리조타. 네.